지금 당신의 삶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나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대운이 바뀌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열 가지 징후가 보인다면 당신의 인생은 곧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시점에는 반드시 전조현상이 나타나죠. 삶 전반에 걸쳐 변화가 찾아오고 그 변화는 대운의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하나둘 겹친다면 지금이 바로 인생의 큰 전환점이라는 뜻입니다. 첫째, 인간관계부터 정리되기 시작하죠. 이유 없이 연락이 끊기거나 가까웠던 사람들이 멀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억지로 이어지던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준비가 된 신호입니다. 둘째, 환경의 변화가 뒤따르죠. 이직, 퇴사, 이사, 결혼, 이혼 등 크고 작은 삶의 틀이 바뀌게 되는데요. 한꺼번에 몰아치듯 바뀌는 경우도 많고 이 과정에서 내면의 가치관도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셋째, 몸이 반응을 하게 되죠. 평소보다 무기력해지고 잠이 많아지거나 반대로 불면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예민해지는 것도 이 시기의 특징인데요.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넷째, 운이 본격적으로 바뀌기 일 내지 이 년 전부터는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큰일이 터지죠. 죽을 만큼 힘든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고 삶의 바닥을 찍는 듯한 고비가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입니다. 다섯째, 관심사와 열정이 전환되죠. 전에는 관심조차 없던 분야에 갑자기 흥미가 생기고 이전엔 생각도 못했던 목표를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심지어는 완전히 다른 직업으로 갈아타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만큼 내면이 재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섯째, 성격과 말투, 행동 습관까지 달라지죠. 주변에서 성격 변했다고 할 정도로 확연한 변화가 느껴지고 취향도 변합니다. 입던 옷이 어울리지 않게 느껴지거나 자주 가던 장소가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일곱째, 정리 욕구가 강해지죠. 옷, 물건, 가구 등을 교체하거나 버리게 되고 대대적인 청소와 정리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에너지를 새롭게 채우기 위한 공간 비우기입니다. 여덟째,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죠. 과거 인연이 정리된 자리에 전혀 다른 에너지의 사람들이 들어오며 삶의 방향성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홉째, 외모도 미묘하게 달라지죠. 피부 상태가 변하고 얼굴에 생기가 돌거나 눈빛이 달라졌다는 말을 듣게 되고 체중이 갑자기 늘거나 빠지는 변화도 흔합니다. 열 번째, 휴대폰 번호나 기기를 바꾸게 되는 경우도 많죠. 이 역시 에너지 흐름이 바뀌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